서연이 서진이 먹방일상의 서연이에요. 오, 오늘은 고스트 블록캔디 신비아파트를 먹어볼까요? 오, 되게 맛있을까봐 사봤어요. 그럼 한번 뜯고 올게요. 짠! 여러분 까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떠내면 여기 종이가 들어있네. 이런 종이가 들어있고 블록캔디예요.
안녕하세요.
안녕, 서진이도 있어요. 이게 블록캔디 거예요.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방을 옮겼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블록캔디가 막 나와요. 아야, 근데 너무 아프다. 오, 먹어볼까요? 뭔가 맛있게. 최고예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누른 거 잊지 마세요.